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고향 경기 성남을 찾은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 성남시장을 지낸 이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성남에서 우리가 가장 어렵다고들 하는 성남 수정에 왔고, 이재명 대표는 서초동의 법정에 있습니다. 대장동 비리니 백현동 비리니 하는 식의 비리 때문에 성남 시민의 명예가 훼손됐습니다.
십구 대 총선부터 세 번 연속 민주당이 당선됐던 경기 성남 수정을 먼저 찾았는데, 지역 후보이자 지난 대선 당시 이재명 후보의 의혹을 조명한 책 굿바이 이재명의 저자인 장영하 변호사가 동행했습니다. 집권 여당으로의 차별성을 강조하며 어제 수원에 이어 지역 개발을 약속했습니다.
성남에는 재개발, 재건축 이슈가 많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재건축을 실효적이고 포용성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지난 총선 네 석 가운데 세 석을 민주당이 가져간 경기 용인에선 청년, 상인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청년을 위한 장학금 지급 범위를 넓히고 대출이나 이자 지원 등 청년 주거 관련 공약도 마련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